안녕하세요. 울트라 삼남매 사모입니다.
오늘 뭐 갖고 오셨나요?
연격, 일격, 프로모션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과연 프로모션 팩에는 뭐가 있을지 보겠습니다.
슈퍼 rare.
슈퍼 레어가 나올까요? 삼, 이,
우.
일.
에이스본!
우와, 에이스번 브이맥스.
예쁘다.
오, 예쁘네요. 자, 또
연격은
연격 프로모션에는 뭐가 있습니까? 삼, 이, 일.
오!
오, 이것도 브이맥스예요.
고릴타 브이맥스.
오, 보여주세요. 와, 예쁘네요. 고릴타 브이맥스 그리고 에이스번 브이맥스. 오, 너무 예쁘네요. 이야, 예쁘네요.
예쁘다.
자, 프로모션 팩 남았습니다. 자, 그럼 우린 다음에 쌍벽 파이터 기대하면서 자, 그러면
네. 구독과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빠이빠이.
안녕.
안녕.